부탁을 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죠?
아, 이거 주인은 난데 무슨 주인이야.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럼 못 가져, 그럼 못 가져.
주인은 성문이에요.
그치? 성문이 건데 뭐 원하는 것은 뭐든지 얘기해봐. 아, 성문이가 원하는 거는 누나를 한 대 때려달라고 하는데, 누나를 한 대 때려달라고 하는데 맨날 맞고 해서 때릴 기회가 없어서 이번 기회에 누나를 한번 가볍게 사랑의 터치.
알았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야, 너무 너무 축구부 차듯이 막 이렇게, 야, 호나우두인 줄 알았다. 어? 너무 살짝은, 너무 살짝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디 갔어? 야, 진짜 아파.
아, 잠깐만.
아,
아니, 지동생한테 맞고 나한테 난리야.
네가 그걸 옆에서 붙이게. 아, 아파.
아, 고맙다, 어찌됐든. 아, 고맙다.
물건을 하나 획득하시면 저희가 보너스 찬스 드린다고.
예.
자, 룰렛입니다.
야, 너 하지 마. 너 손도 대지 마.
성문아, 이거 한번 해봐.
성문아, 너가 해봐.
성문아, 나 이런 친구. 아, 해봐, 성문아.
해봐.
아니야, 너무 기운이 좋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호출? 호출 어디 있어? 이거? 이거 호출?
이거지, 이거지.
아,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야? 여기로? 어? 여기로? 어, 잠깐만. 어? 여기로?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오?
아, 안녕?
오?
아, 안녕? 안녕? 아빠 어디 있어?
다 아는 친구들인데 모자이크 해볼 때 형이라니까.
아, 그랬구나.
뚜벅이 팀도 입었어.
아, 그랬어? 아, 이런
예, 애기도 웃는다. 애기도 웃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너무 웃겨. <laughs> 애기 좋아한다. 야, 너무 귀엽다.
뭐가 저기 아지트?
아, 왜?
형, 다트 있어요, 형? 태현이 형.
야, 다트 없네? 애들 던지는 다트 뭐 이런 거? 없어. 재우 씨 미안해요, 진짜.
제 죄송합니다.
진짜 필요해.
형, 뭐 이런 거 다 줘요?
야, 필요해.
아, 형.
주는 거야?
뭐야, 형 뭐야? 아니, 복면을 갑자기 왜 쓰나?
야, 이거 없어도 돼, 니네? 괜찮아? 사인 해주는 거야?
형, 대박이 뭔지 알아? 지금 태현이 형이 복면 쓰고 나왔잖아요. 지금 방송 3사가 하나가 됐다니까?
여기 차태현 증이라고 썼어.
대박이다. 역시 열려있어, 형님.
거기도 써줘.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들어봐.
안녕. 야. 아, 야, 이거 뭐야. 아, 맞네.
야, 진수야. 지금 복면가왕 1박 2일 런닝맨이 하나가 되는 순간인 거야.
그래.
우리 받기만 하면 된다 그랬지?
그럼 누구한테?
근데 막내한테 원래 성문이가 집에서 성문이한테는 부탁해야 되잖아.
성문이? 누나 집에서 가져오게? 그치, 지인이니까.
근데 성문이가 내 전화를 잘 안 받아.
어찌됐든 내가 전화할게 그러면.
잠깐만. 일단 전화 한번 해보자. 야, 어디야 너?
나 집이야.
야, 성문아 잘 됐다. 누나 지금 런닝맨.
성문아 안녕, 광수 형이야. 야, 너 목소리 톤이 달라지는구나.
누나 지금 집 앞으로 갈게. 우리 집에 그 누나 그 있잖아.
아, 누나 집도 바로 옆이구나.
누나 대본 볼 때 보는 탁자.
뭘까? 뭘까?
뭘까?
모르는 것 같아. 성문아, 세수 한번 해.
야, 탁자 좀 가지고 나와 지금. 일단 세수를 좀 하고 있어봐. 일단 집 앞으로 가자.
성문이한테? 그래. 와, 저런 의자 가져갈 수 있으면 딱인데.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자, 이제 성문이한테 전화할게.
와, 너무 훔치고 싶어. 너무 훔치고 싶어. 없던 도벽증도 생길 것 같아.
야, 안 돼, 안 돼.
너무 훔치고 싶어. 차에 싣고 튀고 싶어.
여기는 누나 광고 카페야, 여기 안 돼. 최성문이 나온다!
벌써 와? 아, 저러고. 아, 사람이 너무 성문아, 왜 저러고 오니?
야,
아, 촬영인 거 아는 거야? 성문아, 정신 차려!
저거만 괜찮지 않아?
어, 좋다, 좋다, 탁자!
괜찮지? 저거만 괜찮지 않아?
어, 좋다, 좋다, 탁자!
괜찮지?
잘 지냈어? 아, 그래, 고마워. 너 잘 일어났구나. 야, 성문아. 어, 이거 탁자 좋네.
이거 탁자로 그냥 이거 쓰자.
탁자 좋은 거 있네. 좋네. 아, 이 정도면 됐지, 뭐.
이 탭을 평소에 안 쓰시는 건가요?
네, 누나가 맨날 맥주 마실 때 쓰고. 누나가 맨날 맥주 마실 때 쓰고.
아니, 그러면서 아까 전화로는 성문아, 그 누나 대본 볼 때 앉은 거 있잖아.
야, 대본 볼 때 쓰는 거잖아.
몇 번에 한 번.
10번에 한 번은 대본을 보고 9번은 이제 또 가끔 뭐 자기 전에 맥주 한 캔 정도. 아, 이렇게 했구나.
뭐 제가 종이 사인 필요. 보검 안녕. 종이 사인 필요. 보검 안녕. 야, 뭐해? 아, 그래? 이게 뭐 제가 종이 사인 필요. 보검 안녕. 야, 뭐해? 아, 그래. 아, 보검 있었구나. <laughs> 왜 중이야? 그래. 보검아, 너 혹시 집에 뭐 안 쓰는 냉장고 같은 거 없지? 다 쓰지? 이사 안 가지?
냉장고가 필요하세요?
뭐 있어? 없지. 보검아, 미안. 사인 한 장만 해줄래?
저요?
혹시 형 사인 안 필요해? 그래. 그럼 보검이가 내 사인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사인 한 장.
오, 주시는 거예요?
보검아. 그래.
그럼 진짜 너무 영광이죠.
여기 할까?
네. 감사합니다.
그래, 보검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가벼로 넘겨야겠네요.
보검아.
저도 한 번도 안.
나 진짜 이 사인은 진짜 잘 안 한다. 아니, 이름표에는 사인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감사합니다.
네. 사인 한 장 해줄래?
앉아서 먹어도 돼요?
아, 그럼. 진짜 고맙다.
아니에요.
고마워, 갈게. 고맙습니다. 고마워, 잘 먹게. 야, 이렇게까지. 고마워.
꼭 이기세요, 오늘 뭐 다 있는
아, 너무 기분 좋다. 송중기 박보검 사인 받았어요. 아, 너무 기분 좋다. 송중기 박보검 사인 받았어요.
일단 강남으로 가자.
소래 그 저기 편의점 의자 그거 하나 있어야 또 앉아서 이렇게 좀 얘기도 좀 하고.
그거 있어야지. 됐어.
의자 뭐.
러그.
여기
지브라 러그.
좋아.
지브라. 그래. 야, 네가 다 해라.
지브라 러그.
내가 뽑는 방법을 들었어.
형 비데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아, 인형 뽑기 진짜로 저거?
저 비데 필요합니다.
야, 인형 뽑기 진짜
비데 있어야지.
비데 있어야지 무조건.
야, 비데 하지 마.
비데 해.
여기 카메라 설치한단 말이야.
형, 모자이크 해주세요. 피규어 상관없는데 모자이크 해주세요. 여기 피규어 하나만 넣으면 안 돼요? 약간 좀 큰 피규어.
하지 마. 그건 네 스타일이잖아. 하지 마.
여기다가
피규어 왜 줘? 아, 제발! 아,
야, 그냥 가서 네가 서 있으면 안 되냐?
나 런닝맨 해야죠.
아바타 분장하고 있겠어.
네가 해.
네가 해. 우리 피규어 아바타로 해서 그거 보자.
형, 그거 분장하려면 3시간 걸려요.
야, 매일 와서
아니에요. 잠깐만, 전신거울 하나만 넣으면 안 돼요?
전신거울도.
왜냐면 또 샤워할 때 또 봐야 되니까.
아,
샤워할 전신거울 또 190짜리 놔야 되잖아.
야.
이런 것도 다 낭비야.
샤워할 때 아, 그럼 저 드라이기 이런 거 있어야겠네, 기본적으로.
그냥 반신으로 해. 봐봐, 이거 봐. 이렇게 또 들어있어야 이러면 샴푸 린스
드라이기.
이러면 수건은 없어야 돼.
이 수건 있어야지.
수건 있으면 세탁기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저거 띄워. 거울 띄워.
아니, 전신거울 얼만데?
하여. 거울 띄워.
아니, 전신거울 얼만데?
하여.
거울 띄워. 설치가? 아니, 유일하게 내가 쓰고 두 개만 지웠어.
아니, 거울이 있잖아.
아, 정말. 광수야.
야, 전신 봐서 뭐 하게.
잠깐만, 이 지브라로하고 누구야?
제가
야, 그냥 줘.
어떻게 하나 넘어가나?
그냥 넘어.
아니, 이거는 이러면 나 여기 들어서 한 게 뭐야?
이거 디자인을 왜 적어? 나가.
아니, 내가 어디 나가요? 여기가 내 집이에요.
나가.
나 좀 있으면 전세도 끝나.
다 적으셨죠?
네.
지금부터 이 물품들을 직접 구해 오시면 됩니다. 직접 구해 오시면 됩니다. 직접 구해 오시면 됩니다.
구해오라고요?
구해온다고요?
진짜 아이디어 와. 이 형.
와, 좋다. 와.
와우. 와! 홍석천!
홍석천! 홍석천! 날개 없는 천사 홍석천! 아, 야, 역시.
아, 지나가다 생각이 났지.
태원을
야, 마치 방송을 준비한 듯한 이 패션 봐.
역시 준비된 사람이야.
그러니까 늘 항상 이래.
이렇습니다.
아, 진짜.
대단해,
형, 우리가 지금 일단 좀 지금 급해요.
뭐가 급해?
지금 우리가 아지트를 구하긴 했는데 이게 우리 목록인데 혹시 형이 보시고 우리 혹시 하나라도 좀 적선해 줄 만한 게 있는지 있으면 우리가 요거 대신 우리가 그 값을 치르면 되거든요.
이거는 농구 골대 구했고 미러볼이랑
미러볼도 구해야 돼?
그렇죠.
있으면 좋으니까.
근데 눈앞에 미러볼 하나
마침 또 저기가 마침 또 저기가 이거 미러볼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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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줘도 돼요.
게 아니라 안 줘도 돼,
그냥 있다 그러는 거지.
안 줘도 돼. 아니, 그러니까 마침 있더라고,
아, 저 작은 거, 아니 저런 거 작은 것도 있으니까 우리가 또 구해야죠, 여기서. 근데
지금 나한테 지금 뭘 뺏으러 온 거야?
아, 뺏은 게 아니고 우리는 형 대신 형이 우리한테 뭘 좀 하라고 하면 돼요.
아, 그래?
우리가 뭘 하면 되죠. 형을 위해서.
그래?
그럼.
니들 둘이 나한테, 니들 둘이 나한테.
아, 형! 잠깐만. 아니야?
아니 나는 그냥 니들 둘이 나한테 이렇게까지만 얘기한 건데.
아, 뭐였는데?
청소시키려고.
아, 청소. 아, 미안해요. 형, 미안해.
그러니까 그것도 웃겨가지고 그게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요. 알았어. 아, 청소 얼마든지 하죠.
특히 너는 괜찮아.
갑시다.
갑시다.
아, 갑시다.
어닝 되시겠다.
아, 진짜 구할 것도 많다 진짜. 아, 여기 SBS 가서 그냥 가져와도 되나?
뭐 런닝맨 어디서 해?
상관없는 거지? SBS지.
그래. 우리 일요일 날 어디서 방송해?
SBS?
그래서 SBS를 가는 거야.
그렇네. 설득력이 있다, 야.
다 왔네. 오케이.
가자고. 야, 여기 완전히
와, 여기 다 있는 거 아니야? TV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있을 수도 있어.
무조건 SBS라니까.
그럼 SBS인데.
어, 여기 있다.
어디?
대형 인형 뽑기.
어, 그렇네.
이거 갖다 놓으면 안 되나?
아, 재밌을 것 같은데.
형님! 형님! 형 어디 가요?
안녕하세요. 야.
형 어디 가세요? 네? 어디 가세요?
라디오 하고 나왔어요.
아, 라디오 하고 <laughs> 형 런닝맨 언제 나오실 거예요?
아. 예.
지금 뛰자.
예.
지금 뛰자.
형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형, 화이팅.
예. 화이팅!
형 가세요. 아, 형한테 뭐 좀 달라면 좋은데.
아, 그러니까 뭐.
여긴가?
여기서 여기 이제. 진짜 나랑 비슷해.
아니, 진짜 석진이 형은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
어.
어떻게 한 거냐? 열렸습니다. 그거 안 돼?
아유,
아유,
아유, 축하한다.
이테리구나.
어? 그래.
야, 축하한다. 언제 결혼식이니?
16일이요.
아, 16일.
아, 프리 선언하고 어떻게 잘 지내고 있니?
예, 형이 그냥 집에 있으라 그래가지고 <laughs> 맨날 집에 있잖아요.
잘했어.
예?
에이, 일 많이 그래.
야, 근데 너 저기 근데 갑자기 결혼을 확 이렇게 또 그냥 급진전이 됐네.
그러니까. 혹시
한밤에 TV 연예예요?
한밤에 TV 연예라니.
형 그 예전 리포터 출신이잖아요.
그렇지.
나도 리포터 출신이야.
아, 우리 그러고 보니까 다 연예가 중계 리포터.
나도 연예가 중계 리포터.
아, 그러네.
너도 저도 아, 우리 연예가 중계 리포터 출신이야.
야, 우리 다 연예가 중계.
동기야. 연예가 중계 동기.
아니, 내가 저기 연예가 중계 리포터 하다가 잘려가지고 형이 비슷한 시기에 같이 하다가
네.
같이 하다가 뒤에 또 잘렸지 내가.
형이 내가 이 형이 두 번째로 잘리고 우정이가 그리고
제가 하다가 제가 잘렸어요.
너도 잘렸어? 얘도 프로그램 하다 보면 프로그램 가는데 얘는 많이 잘리더라고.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러더라고. 아니 우정아, 어쨌든 그 참 고맙고.
네. 아니 뭐가 고마워요, 형.
아 진짜 고마워. 이게 진짜 우리가 이제 이 집에서 그러면 우정 한번 이렇게 우리가 한번
뭘 한 게 없는데. 뭐를 왜 이렇게
그래도
슬쩍 볼까? 어디 한번.
뭐를 왜 이렇게
우정 한번 이렇게 우리가 한번 슬쩍 볼까? 어디 한번.
룰렛.
이거 뭐예요?
돌리겠습니다. 이 룰렛에는 1,000원부터 백지수표까지 적혀 있습니다. 돌리셔서 나오는 대로 저희가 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다. 야, 10만 원 대박이다. 야. 근데 야, 됐다. 야, 10만 원, 1,000원.
대박이다.
백지수표로 되어 있는 거는 여러분이 원하는 물품 하나 적으시면 공짜로 드릴게요.
오, 야,
대박. 야, 그래. 이런 걸 해놔야지.
이거 네가 하는 거야? 네가 하는 거야? 근데 왜 네가 해? 왜 네가 하냐고. 한 번씩 해보자. 잘 넣어. 아, 1,000원이 뭐니? 아, 1,000원이 뭐니? 아, 진짜 꽝이야. 이거 1,000원 나왔어요.
손이, 이거 손은
넌 진짜 넌 빠져, 너 빠져.
야, 이제 연습이겠다. 형 연습이지?
아, 연습이야, 연습. 나는 그래도 나오지. 1,000원이야.
1,000원이야.
야, 어떻게 1,000원이 나오니? 야, 그러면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하자.
오케이. 자, 오케이.
진 사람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난 불안해. 야.
아, 나
<laughs> 1,000원 나오면 안 돼. 야, 1,000원 나오면 안 돼. 아, 이거.
아, 정말 지나가시는 분한테 해달라고 싶은데 진짜.
야, 이것도 올려놓고.
네, 오케이. 자, 도전!
도전.
백지수표나 이런 거 딱 나.
딱 하면. 10만 원이 좋다, 10만 원. 좋다, 10만 원. 1,000원! 1,000원! 아, 이거 1,000원이 뭐야, 너는. 아, 나 진짜. 아, 이 똥손 진짜. 아, 1,000원이 뭐니. 아, 나 진짜.
아, 진짜.